안녕하십니까. 부통연의 조성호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그 우리가 그 토지, 땅, 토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아주 힘이 납니다. 자, 사실 많은 분들이 이 토지에 관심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부동산 중에서도 사실 이 토지는 열 번 잘하더라도 한 번 잘못하면 사실 아, 조금 문제가 커질 수가 있다. 잘못하면 돈이 묶여버리기 때문에 망가질 수가 있는 부분이 좀 큽니다. 그래서 좀 조심을 하고 좀 신중히 판단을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이렇게 보면은 이 토지 쪽에 관심을 갖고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 뭐 잘 알고 하시는 것도 있지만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런 분들을 보면 사실 이제 직장 생활 열심히 이제 하시다가 이제 퇴사를 했다든지, 그리고 주변의 말만 듣고 사실 이렇게 뭐 또 전화 받고 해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상담을 이렇게 쭉 하다 보면 의외로 뭐 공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공무원 이 출신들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거예요. 상당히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어떤 전화라든지 어떤 말만 듣고 이제 사실 딱 구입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잘 모르고 구입을 하는 거죠. 결국은 이제 돈이 묶여서 크게 이제 손실을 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요즘에 이제 그 같이 이제 현장 답사라고 해서 뭐 삼, 삼, 오 여러 명 아니면 이제 뭐 부동산 쪽에서 이제 전화를 받고 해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근데 많은데 사실, 어 그런 지역에 현장 답사를 간다라고 해도 그냥 시-, 처음 가보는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 가서 설명을 이제 쫙 이제 듣죠. 그러면 그분들은 뭐 아주 기가 차게 설명을 잘하죠. 그러면은 아주 좋은 지역에 있는 땅들을 좀 보여주면서, 야, 지금 여기가 이렇게 되고 있고 여기가 엄청나게 변한다라는 어떤 그런 뉘앙스를 풍기고, 사실 내가 갖고 있는 땅이 어딘지 정확하게는 찍어주지 않거든요. 그것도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사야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거고. 근데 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사도 어디에 있는 땅인지도 잘 모르고 지번이 뭔지도 모르고 사는 경우가 거의 뭐 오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그렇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하고 막 현장 답사 가서 뭐 또 여러 명이 같이 가다 보니까 또 구경도 좀 하면서 어, 또 좋은 맛집들 다 골라놓고 그런데 데리고 가서 막 맛있는 것도 쫙 먹으면서 막 어, 술도 한 잔씩 하면서 얘기하고, 또 옆에 또, 어, 몇 분이 오셔가지고 또 얘기하면서 뭐 좋다, 이거 지금 어떻게 됩니다, 이거 앞으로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엄청나게 큰 이걸 볼 겁니다 라고 막 푸시를 하죠. 그러다 보면은 뭐 술도 한 잔 먹었겠다, 뭐 또 옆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막 사인까지 하고 뭐 어, 여기 너무 좋다 막 이렇게만, 어, 바람만 잡아도 뭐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 안 하면은 이거는 이상한 거예요. 그냥 같이 해야 돼, 덩달아서. 그러다 보면 어떤 그런 그 심리적인 어떤 그런 압박, 그런 거를 딱 이용해 가지고 이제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오십만 원 짜리 땅이라든지 뭐 백만 원짜리 땅인지, 물론 사는 건 좋아요. 그거 사서 대박 나면 좋으니까 시간을 두고. 하지만 그게 오십만 원 주고 내가 땅을 샀다, 백만 원 주고 상을, 땅을 샀다 라고 하면 이게 진짜 정상적으로 내가 어, 제 가격을 주고 싸게 산 건지, 앞으로 이게 몇 년 뒤에 좀 가격이 상승이 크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가치를 구별하는 그런 것들을 알으셔야 되거든요. 그런 걸 모르고 그냥 옆에서 얘기하시는 분들 말만, 같이 가신 분들의 어떤 말만 그거 듣고 얘기를 하면 그거는 잘못된 방식이다. 어쨌든 내가 주변의 어떤 시세, 그 시세, 지금 옆에 땅이 얼마에 팔렸고 지금 옆에 땅이 가격이 얼마고 주변 지역에 그 부동산 중개소 몇 군데만 들어가, 들어가서 쫙 설명 들어보면 하루 시간 내서 가보시면 엄청나게 어, 그 좋은 정보를 다 듣고 가격까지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날 현장 답사 가서 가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괜찮다라고 마음에 딱 든다라고 하면 그날 하는 것이 아니고 다시 한번 또 가서 그쪽 지역 부동산 두세 군데만 들어가서 설명 듣고 얘기 듣고 해보면, 아, 그날 설명 들었던 땅이 좋은지 토지가 나쁜지 가격이 얼마인지 이런 정확한 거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도 하지 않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생판 가보지도 않은 거 따라가서 설명 듣고 그냥 탁 돈 뭐 일, 이억 탁 집어넣고 이제 뭐 몇 년 뒤에 땅값이 오른다. 아, 이건 잘못된 거죠. 부동산 특히 토지 같은 경우는 아, 물론 잘 정상적인 거 좋은 것도 해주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토지라는 거는 우리가 정확하게 잘 알고 사야 돼요. 잘못 사면 큰일 날 수가 있다. 그래서 설명을 듣고 현장 가서 보시고 그 다음에 또 혼자 가셔서 같이 또 부동산 중개소 들려서 설명 듣고 그 분위기 파악하고 어떤 개발 요지가 있는지, 그리고 주변에 어떻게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땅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세부적으로 내가 파악하고 분석하고 해야 돼요. 이런 것들도 하지 않고 한다는 건 잘못된 방식이고, 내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 부동산은 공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현장 방문하는 것도 한번 가보시면 알겠지만 한번 가보신 분들은 잘 못합니다. 그렇지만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가서 이 현장 답석을 하다 보면 어, 나도 모르게 실력이 늘어가는 거예요. 내 눈에 들어오는 것도 많아지고 듣는 것도 빨라지고 이해력도 빨라지고. 그래서 이런 공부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공부 안 하고 부동산 아, 투자한다는 거는 아주 큰일, 큰일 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딱 아시고 공부를 꼭 해야 됩니다. 저희 이제 부통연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전 모임을 운영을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한번 동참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무조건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물건을 분석하고 주변에 대한 어떤 시세를 파악하고 좋은지 나쁜지 이런 것들을 서로 판단하고 공유하고 하는 이런 멤버십 제도에 가입을 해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동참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돈 내가 지키지 않으면 그 누가 지켜주겠습니까? 아무도 지켜주는 사람 없습니다. 내 돈은 내가 지킨다. 내가 모르면 당하는 세상이고 다 뺏기는 세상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우리 공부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하고요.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 계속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